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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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파. 팔도 아파. 팔도 아파. 팔도 아파. 팔도 아파. 뭐 왜 이렇게, 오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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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고. 아, 하지마. 아파 아파 하지마. 산통이냐? 너, 너 배가 엄청 빵빵해. 배가 엄청 빵빵해. 아, 아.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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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고양아 고양아, 나 아파 아파 아파. 하지마 하지마. 이 친구요? 어, 이 친구 어떤 친구냐고요? 어, 이 친구는 어, 이제 학교에 왔다가 만난 친구예요. 근데 배가 이거 봐봐요. 배가 엄청 빵빵해요. 배가 이거 엄청 빵빵해. 근데 얘 암컷이에요. 임신한 것 같은데 배가 엄청 빵빵해요. 봐봐. 임신한 것 같아. 배가 엄청 빵빵해요. 왜 그래? 응? 왜? 왜 그래? 일로 와봐. 에이, 왜 그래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유, 착하다. 어디가? 왜? 어디가? 일로 와야지. 아유, 착하다. 배가 진짜 빵빵하다니까. 배가 엄청 빵빵해. 어, 배가 어, 저러고 있어. <laughs> 귀엽지 않아요? 귀엽잖아요. 근데 저, 저기 있는 저기 학생들한테 또 간다. 근데 진짜 배가 빵빵해. 아무튼 뭐 여기서 이제 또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. 저는 또 방송 하는 게 아니라 방송하는 것도 맞지만 또 시청자들 그냥 또 재미있으라고 또 제가 또 고양이 또, 또 고양이 또 좋아하니까 또 온다. 저봐 저봐 또 온다. <laughs> 저봐 또 오잖아. 아, 저봐 저봐 또 온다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휴, 일로 와봐. 아, 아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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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유, 진짜 너 왜 배, 배가 이렇게 빵빵하니? 어? 배가 왜 이렇게 빵빵해? 엄청 빵빵해. 뭐 먹었어? 너 왜 이렇게 배가 빵빵한데? 너 뭐 먹었지? 너 뭐 먹었지? 너 뭐 먹었지? 아휴.
<laughs> 야, 너 뭐 먹었잖아. 배가 그렇게 빵. 근데 얘는 길고양이에요. 애완 고양이가 아니라 길고양인데 학교에 몇, 몇몇 종류가 있는데 임신을 한 것 같아요. 배가 엄청 빵빵해요. 배가. 너 뭐 먹은 것도 아니고 너 과식했냐? 너 과식했어? 왜 이렇게 배가 빵빵한데? 말해봐 친구야. 고양아 말해봐. 왜 그렇게 빵빵한데? 아유 그래 뭐 임신한 것 같아요. 친구가 계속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야옹야옹 하는데 내 생각에 이게 고양이가 산통하는 것 같아. 배가 아파서 임신 때문에 배가 아파서 이 친구가 고양이가 이 친구 고양이가 이게 발톱이 있어서 발톱 어디 갔냐? 와봐 나와봐. 뭐해? 뭐 하는데? 이 친구가 아 하지마. 아파. 너 발톱 아파. 너 발톱 아프다고. 날카롭잖아. 아파. 하지마. 이렇게 비벼. <laughs> 착하네. 예. 와봐, 봐봐, 봐봐. 에휴, 에휴, 착한 놈. 에휴. 배가 엄청 빵빵해요. 아, 애가 애 한 마리 들어있는 것 같아. 새끼 고양이 한 마리. 어. 이게 느껴지는 게 이게 내가 배를 만지고 있거든요 지금. 배를 만지고 있는데 배가 물렁물렁 물렁물렁한 거야. 사실 배가 원래 물렁물렁 하잖아. 근데 이게 안에 물 들어있는 것 같아. 양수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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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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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너 귀 왜 그러냐? 너 귀 왜 그래? 너 귀 왜 그래? 귀 염증 있는 거 아니야? 잠깐만, 가만히 있어봐. 아닌가? 아무튼 나 이제 가야 돼. 오빠 이제 가야 돼. 고양아, 고양아, 엄마, 아, 엄마가 아니라 오빠 이제 가야 돼. 어? 오빠 이제 가야 돼. 나와. 미안해. 내년에 또 보자. 어. 오빠 이제 군대 이제 학교 군대 때문에 이제 학교 왔는데 어, 이제 인사드리려고 왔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그래도 그냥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방송은 계속 하니, 합니다. 네, 방송은 계속해요. 네, 방송은 계속합니다. 어, 아, 고양이 털 많이 뽑히네요. 옷에 다 묻었어. 털어야 돼요. 아무튼 네, 고양이 친구, 네, 저는 이제 갈게요. 고양이 친구, 네, 여러분 보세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봐요. 자, 한 번 더 봐요. 아유, 씨, 억지로 보려고 하니까 안 되네.
어, 야, 오지마. 오면 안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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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로 가. 저리로 가. 저리로 가요. 나와. <coughs> 아니, 고양이가 내 배를 타고 올라왔어. 얼굴 한번 찍으려고 그랬는데. 음, 알았어. 뭐, 뭐, 뭐. 나 이제 가야 된다고. 나 이제 가야 된다고. 잘 가. 어, 나 이제 갈게. 나 이제 갈게. 안녕. 아, 그만해. 오지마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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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음. 고양아, 가 이제. 뭐 할게? 어, 잘 있어. 안녕. 갈게. 안녕. 안녕. 고양아, 나 봐봐. 나 봐봐. 나 봐봐. 시청자들한테 얼굴 한번 보여주자. 아이고, 착하다. 자, 갈게. 어, 얘 잘, 어, 새끼 고양이 잘 낳고. 나 갈게. 안녕. 갈게. 추운데, 추운데 몸 잘 챙기고. 어, 나 이제 갈게. 안녕. 안녕. 안녕히, 안녕히 계세요. 안녕.